우리 후보자님께서 그동안 장관 후보자로 지명되고 난 다음에 말씀하신 내용을 보니까 첫째는 기존에 계획된 신도시는 그대로 한다. 대신 속도를 내겠다. 이런 말씀하셨고, 또 선호 입지에 양질의 주택을 신속히 공급하겠다.
네.
이런 말씀도 하셨고, 또 활용 가능한 부지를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하겠다. 이렇게 말씀하셨는데, 지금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삼만 삼천 가구를 공급한다는 계획을 하면서 수도권 부근에 유휴부지, 뭐 공공택지 등으로 해가지고 한 오백 세대 이상 되는 열여덟 곳을 이제 지정을 했었잖아요.
네, 네.
알고 있어요? 근데 그 중에서 실제로 이루어진 것은 한 곳밖에 없었어요.
네.
열여덟 곳 중에서 한 곳도 안 됐고 나머지는 다 지지부진해요. 특히 일 순위였던 태릉씨씨 부지 같은 경우는 주민 반대로 만 가구에서 육천팔백 가구로 축소가 됐고, 대체 부지인 육군사관학교 이전 부지 같은 경우는 국방부가 육사 이전을 반대하는 바람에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.
네. 네.
그러니까 지지부진해요.